One.
미영의 문화의 달!
우리의 꽃밭이라면 이천십구 대한민국 문화의 달에 한기팔 그대가 우리의 꽃밭이라면 우리는 그 꽃밭 속에 피어나는 꽃. 그대가 우리의 봄 동산이라면 우리는 그 봄동산에 피어나는 아지랑이. 그 눈빛이 우리의 기쁨을 사르고 그 몸짓이 우리의 가슴을 달구는 창조와 얘기로서 율과 조를 이루어 흥을 더하니 무궁토록 이어갈 유구한 문화 융성한 나라 아름답고 빛나는 세상 만들기. 이 시대의 이름으로 그대를 부르노라. 우리의 부력은 우리의 생활을 풍족하게 할 만하고 우리의 강력은 남의 침략을 막을 만하니 오직 가지고 싶은 것은 문화의 힘이다. 그 조화, 그 신비, 그 판타지 이천십구 대한민국 문화의 달. 그대가 우리의 호수라면 우리는 그 호수 위를 나는 물떼새.
그대가 우리의 하늘이라면 우리는 그 하늘에 걸리는 무지개. 그대가 우리의 들녘이라면 우리는 그 들녘에 부는 바람.
계단에 걸쳐.